안녕하세요 여러분, 잠생이 부인이에요. 오늘은요, 요즘 장마 때문에 비가 엄청 많이 오지요? 자, 물가도 거기에 따라서 많이 비싸졌어요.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요, 어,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할인 매장이에요. 여기는 과일부터 시작해서 야채까지 모든 품목이 다 일반 마트보다 엄청 저렴했어요. 자, 싱싱하고 저렴한 야채와 과일들 잠시 한번 구경하시겠어요? 과일이 종류별로 엄청나게 많았어요. 가격들 한번 보세요. 진짜 싸지요? 어느 지역마다 이런 할인 가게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여기 광주 경안시장 쪽에 있는 곳인데요. 경안시장 건너편 쪽으로 있어요. 와, 한 바구니씩에 오천 원. 재래시장보다도 약간 더 싼 것 같아요. 수박도 만 원씩. 엄청 싸지요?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야채들이 있는데, 와, 얼갈이, 열무, 와, 가격 좀 보세요. 한 단에 이천 원, 세 단에 오천 원씩이에요. 오이도 세네 개 들은 게 이천 원. 와, 정말 가격들이 놀랍지요? 여기 들어오면 하나는 꼭 사들고 나가게 생겼지요? 자, 햇무도 하나에 천 원. 고구마, 감자도 한 봉지에 삼천 원, 이천 원씩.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처음에는 뭘 고를 수도 없이 이렇게 쫙 영상만 찍었어요. 요즘 특히나 상추, 뭐 부추 이런 게 엄청 더 비싼데 여기는 뭐 깻잎, 상추, 뭐 아욱 할 것 없이 한 봉다리씩 묶어놓고 천 원씩이었어요. 없는 게 없지요? 양도 적게 묶어 놓으신 게 아니에요. 많이 묶어 놨더라고요.
저는 이 경안시장은 가끔 나오는데 와, 마트보다 진짜 여기가 훨씬 저렴했어요. 여러분도 지나다니시다가 이런 식으로 생긴 매장이 있거나 상가가 있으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정말 후회 없는 쇼핑 될 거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 너무 싸고 좋아서 한번 구경 한번 시켜드렸어요. 자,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시세로 돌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